이번 근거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제 dive가 떴죠. 자, 여러분 2023년 12월 19일날 저 나오거든요. 여러분 이때 저 반갑게 맞이해 주실 거죠? 11일 뒤면 내 생일이네. 나와서 금방 와요. 12월. 여러분 시간 금방 가. 오른이다! 자, 이 판 지면 top 라인전 솔킬 따이면은 구독권 10장 뿌릴게요. 내가 이거는 보장할게. 오른 상대로 티모하고 라인전 진다? 그냥 딜챔 하지마. 나는 이거는 그냥 내 자존심이에요. 그러니까 나 스스로 집중을 할 수 있게 만드는 동기부여 플러스 당연히 안 지기 때문에 10장 드리겠습니다. 사일러스 좋다. 키아나, 다이애나, 오른궁 뺏을 거 많다. 여러분 오른 상대로 많은 분들이 마방 드는 거 알아요? 근데 오른은 이런 원거리 챔피언 상대로는 Q선마합니다. 가볼게요. 자, 여러분 오른 상대하실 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예요? 게임을 막 하지 마세요. 1레벨부터. 그러니까 라인전 주도권이 있으면은 강하게 하세요. 강하게. 자, 여기 대기. 1레벨에 싸우면 누가 이기는지를 알고 있으시면은 근거리 3마리를 deny 할 수 있다는 점. 자, 근거리 3마리 deny는요, 그냥 시작하자마자 티모의 특권이에요. 오른 상대할 때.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은 그냥 알려줄게.
First Blood.
님들 여기에 그냥 서있고 오른 보면은 그냥 서로 근거리 경험치 사이좋게 나눠 먹어. 그러면 그냥 티모 하지마. 자, 이제 여기서 안 보이지? 그럼 여기 대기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경험치 못 먹게. 요거 봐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먹으려고 오잖아 지금. 그러면 이렇게 맞는 거야. 못 먹었어요. 그리고 얘. 이제 원거리 있지. 이거 못 먹게 해야 돼. 어떻게? 그냥 여기 숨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CS 먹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경험치를 못 먹게 해. 오케이? 여러분 CS는 상관이 없어요. 저 일부러 지금 안 먹는 거예요. 이거 0, 0, 0. 뭐 최대한 먹을 수 있는 것만 좀 때려주고, 그러면서 dive 각을 설계합니다. 요거는 줘야죠. 자, 이거 주고 이번 근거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제 dive 각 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1렙이야! 그부야!
적을 처치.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1렙이야!
이거지! 텔 타고 죽었는데 1레벨! 이렇게 해야 돼요. 근거리 deny를 하면서 딜교를 해주고 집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주면서 텔 타고 왔을 때 대포에 targeting이 되는 순간 바로 dive. 망설임 없어야 돼. 그러면서 정글을 자연스럽게 키워줬죠. 2렙인데 5kill이야. 이거는 top sitting이 아니라 뭐예요? 정글 sitting이에요. 이러면은 붐. 그러면서 라인 타워에 다 박히고 0라인 됐어. 이건 진짜 GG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서 mid 솔킬까지. 좋습니다. 좋아요. 근데 CS는 5라고 여러분들이 근데 CS는 님이 밀리는데요 하는 사람들은 부실골입니다. 대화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피해주고 실명. 아 <laughs> 방금 건 딜교 살짝 밀리긴 했는데,
보고드립니다.
자, 이거는 제가 1레벨 그러니까 이거 집 갔다 와서 딜교를 진짜 못했어. 그건 인정이야. 근데 이제 여기서 얼굴 안 보여주면서 아, 키아나 온 거 알고 있거든? 패시브로 가만히 있으세요. <coughs> 가만히 있어. 어쩔 수 없어. 벌 받을게요, 저도. 그러니까 원래 천천히 했으면 된 건데 그냥 벌 받는 거야. 근데 집 가는 거 와드로 체크했잖아. 지금
잘 다녀오겠습니다.
도망쳐! <laughs> 잠깐만. 와, 얘 미친놈인데?
더블 kill.
얘 mid wave 다 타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풀 있나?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나도 가기 싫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좀 손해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미안해. 나 호응이 안 돼요. 호응이 안 돼요.
Kill.
스킬 좀 빼줘, 노티라. 궁 빼줘봐, 궁 빼줘봐. 궁 빼줘야 돼, 너가. 아, 머리 박아봐. 아, 천천히 심리전해. 아, 이러면, 아, 타곤산이 오잖아요. 밀자, 밀자. 키아나 빠졌죠? 라인 밉시다. 자, 오른 4레벨. 이런 식으로 나는 경험치를 먹었는데 오른은 mid 가서 죽어가지고 키아나 mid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화로 바꿨죠?
신속히!
침착하게 일부러 맞아주고 실명 잡았어요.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킬 안 따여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 one tool인데 봉풀조 오른이 하나라도 삑 나면은 안 죽어요.
이거 좀 따가울 거야.
항상 버섯 땅에 까는 거는 습관화하시면 또 좋아요. 텔이 있을까요? 없으면 채굴 한 번만 더. 도망쳐. 키아나 보였으니까 이런 것도 빼주고.
출동 준비 완료!
<clears throat> 내셔 먼저 갑니다. 오른이면. 오! 아, 키아나 내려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핑 찍어줍시다. 키아나 내려간다. 핑 찍어주면서 티모가 할 수 있는 거는 top 미는 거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살짝 공격해볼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대치만 해도 이득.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오히려 잡았다? 대박. 계속 top 밀어줘야 돼, 이럴 때. 어설프게 내려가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top 밀어. 이게 잘하는 거예요. 버스처럼 보이죠, 님들. 그러니까 이걸 그 각을 봐야 돼. 키아나 내려가는 거 핑 찍었지? 그리고 철거 찍으면서 top 체크를 하고 있지. 여러분, 오른도 망했어요, 또. 둘 다 망했어. 근데 이게 티모 이 스킨 평타 소리가 좀 이상해.
이거 좀 따가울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자, 키아나 조심하시고. 키아나 보였으면 한번 더 미시고. 살짝 불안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이러면은 자, 이제 키아나가 아래쪽으로 가는 게 보였으면은 요것도 밀만해요.
더블 킬.
다이애나 없고 오른 텔이 없기 때문에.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어떻게 왔지? 나 몰랐네. 아, 다이애나 맵, 아, 이거 흐름을 못 읽었다. 자, 이제
둘, 셋, 넷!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점화도 있기 때문에 다이브 각을 한번 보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순식간이죠, 순식간. 얘가 마저를 안 갔어.
출동 준비 완료.
자, 키아나 안 오길 기도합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키아나 mid. 여기서 집. 아, 근데 이거 두꺼비까지 있으면 먹고 가는 게 베스트긴 해. 이거 먹어야 돼요. 여기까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러면 집 갔다가 이 웨이브랑 맞춰서 또 다시 top에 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렌즈로 바꿔주고
신속히.
아래쪽 싸움은 응원합시다. 어?
싸 히리비.
와우, 그브! 와우! 와우!
Triple kill, quadra kill.
미쳤다, 그레이브즈. 근데 이 그브? 당연히 할 수 있는 거예요. 저 그레이브즈를 누가 만들었어요, 여러분? 초반에 빨리 말해보세요. 아니, 넌 왜 이러냐? 너 나 못 이긴다니까?
방패가 사라집니다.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근데 이 스킨 뭔가 이상해. 나 진짜 이거 2렙 차이에다가 템 이렇게 앞서는데 말이 안 된다. 근데 이건 진짜. 갈게요, 갈게요. 야, 개쎄.
흔들.
와우, 그레이브즈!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드.
일로와, 일로와.
평화가 함께하시길.
와! 너 진짜 굉장히 킬 먹고 싶구나, 사이라. 그렇게까지 <laughs> 할 필요는 없었는데.
집중하세요.
와, 예. 야, 우리도 살아야 돼.
흔들리지 말아요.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이제야 잡았네. 자, 저거는 그브 믿어요? 와우, 세요, 세요, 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이스! 끝났죠?
평화가
아, 근데 이게 게임이 너무 난전이다.
싸 엘라싸 히리.
Good.
근데 이게 그브가, 근데 여러분 이 게임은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첫 라인전이라 생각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50대 티모를 1렙 때 deny 하시는 거 보신 분, 그러니까 결국에 여러분들이 방송 보시면서 LOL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만 배워가시면은 진짜 다 먹힌다는 거.
전설의 추
그러니까 이게 마스터인데도 먹혀요.
곧 다가올 거야.
그래서 아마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은 다이아 이하니까 거기서 쓰시면은 무조건 1레벨 이득을 봅니다. 31kill 돼? 근데 이 31kill 누가 만들었어? 누가 키워줬어? 티모. 티모가 웨이브를 만들어줘서 더블 킬 각을 만들어줬다. 그게 첫 스타트가 그런 식으로 kill을 먹게 되면 자연스럽게 템 차이가 격차가 나면서 그 이후의 kill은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 첫 kill을 만들어준 게 중요했어. Nice. 기분 좋다. 오늘 딱 이렇게 밥 먹기 전에. 알겠습니다. 오케이, 드릴게요. 이분들 생각보다 기억력 좋네. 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요. 5만원. 전 이거 결제되어 있다. 그냥 바로 간다. 그냥 랜덤이야. 찬도리님 축하 축하. 송 램램님 버스 손넥 준홍 킹오브 알레스크 님들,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3개월까지 연장하도록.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안녕.